Light 하면은 빛입니다. 자, 라이터가 있잖아. 라이터. 라이터가 뭐야? 불 붙이는 거잖아요. 불을 붙여서 빛을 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라이터, ER은 뭐뭐 하는 것, 사람이란 뜻이니까 빛을 내는 것입니다. 그럼 light는 뭐겠어요? 빛이란 뜻입니다. 그냥 알겠죠? 그래서 light, 라이터 해서 빛. 같이 해보죠. Light, light, 라이터, light, 라이터 하면서 뜻이 뭐예요? 빛이란 뜻이에요. 빛을 내는 거예요. 빛, 빛. 자, taste, 맛보다. Taste, test 이렇게 생각하자. Taste, test. 맛을 taste한다. 맛을 테스트하는 것이 이게 아주 간이 잘 뱄는지 테스트하는 게 뭐예요? 맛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taste 하면 맛보다. 자, 맛을 taste 따라하세요. 맛을 taste. 맛을 테스트하는 게 맛보다잖아요. 맛을 taste. 다시 한번 맛을 taste. 맛을 taste. 맛보다. 자, prison. 자, 이것은 감옥이란 뜻이에요. prison. 스와 즈의 중간 발음 z, z. prison. 자, 감옥. 자, 감옥에서 풀어준 거야. 풀어준. 어디에서 풀어준? 감옥에서 풀어준. 같이 해보자. prison. 다시 한번 prison. 자, free가 뭐예요? free. 자유로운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자유를 준, free 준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자유를 준, 감옥에서 자유를 줬다. 자, 또는 풀어준. 자, 풀어준. 어디에서? 감옥에서 풀어준 거예요. prison. 다시 한번 prison, 풀어준. 따라하세요. prison, 풀어준. 자, 풀어줬다. 감옥을 연상하세요. 자, 그 다음에 hobby. 자, 취미란 뜻인데요. hobby. 자, 24 더하기 2736은 하면서 항상 시간만 난다 하면은 이거 합이 뭘까? 이거 더하기 이거, 이 합이 뭘까? 이 사람의 취미가 뭐예요? 덧셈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수학을 갖다 하는 게 취미예요. 그래서 이 합이 뭘까? 이 합이 뭘까? 하면서 이게 취미다. 합을 구하는 게 이 사람 취미예요. 같이 해볼까요? hobby. 다시 한번 hobby. Hobby. 자, 합이 뭘까? 아, 이 사람 취미구나. 덧셈하는 게 취미예요. 자, light, 라이터에서 나오는 빛이죠. Light는 빛. Taste, 맛을 테스트하는 거, 맛보다. 자, prison, 풀어준, 어디에서? 감옥에서, 감옥. Hobby, 이거 더하기 이거의 합이 뭘까 하면서 맨날 합 생각하는 거 취미죠. 바로 이 사람의 취미. Light, 라이터가 빛을 내는 거라 했죠. 그래서 light는 빛. Taste, 맛을 테스트한다. 맛보다. Prison, 풀어준 곳, 어디에서 풀어줬어요? Prison, 풀어준, 감옥. 다음에 hobby. 자, 이거 더하기 이거의 합이 뭘까? 이거 더하기 이거의 합은 또 뭘까? 아, 이 사람은 덧셈이 취미예요. 알겠죠? 취미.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